자, 83번 봅시다. 183번. 자, 183번. 아, 이 그리기 어려운 문제네, 이거. 잘 그려야 되네, 이거. 아. 이런 느낌. 마음에 안 들어. 어쩔 수 없죠. 시간이 없어요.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같은 합동인 원이네. 얘들아, 지름이 같으면 합동인 원이죠, 여러분들. 맞죠? 원은 모양이 없으니까. 자, 이렇게 쫙 연결했고, 여기 A, 여기 B. 자, 그 다음에 얘가 O, 얘를 O1, 얘를 O2라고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P점이 여기 하나 있고, 자, 얘랑 얘랑 쭉 연결했어요. P. O2의 접합. 얘들아, 이거 접선이다. 요거 접선이에요. 요렇게 요렇게 더 연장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해됐어요, 여러분들? 네, 이렇게 되는 거다. 이 접선이다. 이 접점입니다. P가 그래서. 여기는 그림이 안 그려져 있긴 하죠. 자, 이렇게 돼 있고 CD의 길이를 구하여라 라고 했네. 아, 여기가 C입니다. 요 점이. 네, 요 점이 D예요. 자, 요런 문제가 되겠습니다. 얘는 뭐냐? 결론부터 얘기할게요. 딱 봐도 닮음으로 푸는 겁니다. 자, 볼게요. 자, 일단 볼게. 닮음이 아닐 수도 있긴 있겠다. 근데 일단 볼게요. 자, AB의 길이가 12라고 했습니다. 아, 그러면 여러분들 이 원의 반지름들이 다 나오네요. 맞습니까? 이거 되게 중요해요. 자, 그러면 반지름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있는데 12다. 그럼 반지름이 2네. 맞습니까? 자, 그 다음에 원의 중심에서 이거 접선, 이거 접점이야. 이거 내리면 자, 여기 2 이렇게 되겠네. 반지름이니까. 맞습니까, 여러분들? 자, 그리고 여기가 얼마가 돼요? 요만큼이 10이 되겠네. 맞습니까, 여러분들? 그럼 뭘 구할 수 있어요? AP의 길이를 구할 수 있네요. 맞습니까? 피타고라스에 의해서 100 빼기 4, 96 맞아? 아, 그래서 여기는 루트 96이 된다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AP의 길이가. 아직 안 끝났다. 맞아? 아니지? 맞지? 100 빼기 4, 루트 96 맞죠? 네, 이렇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자, 닮음. 여기서 아마 문제가 생기겠네. CD의 길이다.
AB가 12. 잠깐만, 이거 어떻게 풀었더라 내가. 기억이 또 날랑말랑하네 이거. 오케이, 이렇게 합시다. 자, 요점 이렇게 연결할게요 선생님들. 괜찮습니까? 이러면 이제 나오겠네요. 됐어, 됐어. 자, 여기도 직각 이렇게 될 거예요. 왜냐하면 여러분들 지금 보면 요점, 자, 요 삼각형 있지, 노란색 삼각형. 노란색 삼각형의 요만큼은 길이가 얼마입니까? 2, 2, 2 하니까 8 요렇게 되겠죠. 맞죠? 괜찮아요 여러분들? 자, 그런데 이 노란색 삼각형이랑 요만큼 이 전체 삼각형 AO2P는 닮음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무조건 직각이 될 거예요. 아니지, 직각 아니잖아. 아, 직각 아니네. 아, 직각 아니네. 예, 직각 아닙니다. 이거 닮음 아니에요. 닮음 아니다. 예. 닮음 아니네. 아, 미안해. 닮음 아니다. 예, 큰일 날 뻔했다. 이거 아니다. 아이씨, 어떻게 푸냐. 아, 얘가 얘. 이건 되겠다. 여기는 직각입니다. 맞죠? 예, 왜냐? 지름에 대한 원주각이잖아요, 여기는. 괜찮아, 얘들아? 예, 몇 대 몇 닮음이야? 삼각형이. 아, 10대 4 닮음. 그럼 4대 10은 2대 5 이렇게 되는 거 맞아요, 여러분들? 괜찮니? 자, 2대 5는 요 길이 잠깐 x라고 할게요. 요만큼. 자, 요만큼을 x라고 할게요. 괜찮습니까, 여러분들? 예. 아, 이게 의미가 있나? x 대 루트 96 이렇게 될 거고. 아씨. 아, 또 이렇게 해야 돼? 귀찮은데. 자, 2대 5인 거 알았죠? 요 조그만한 거랑 요 전체 삼각형이랑 2대 5 괜찮습니까? 자, 2대 5는 자, 여기 x라고 안 하고 여기를 x라고 해서 요 길이 구해버릴게요. 요만큼 x라고 해서 길이 구할게요. 괜찮습니까, 여러분들? 자, 그럼 걔는 얼마입니까? x 대 2 이렇게 되니까 얘는 5x가 4가 되고 이 길이가 x가 5분의 4가 된다. 요 길이가 5분의 4가 된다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여기가 5분의 4. 괜찮니? 여러분들 괜찮아요? 여기까지? 네, 5분의 4 이렇게 되고. 하, 여기도 직각.
원의 중심에서 현에 내린 수선은 그 현을 수직이등분한다. 괜찮아? 네, 이렇게. 내가 너무 어렵게 풀고 있는 것 같긴 한데. 네. 자, 갑시다. 자, 아, 오케이. 끝났다. 구했다. 구했다. 선생님 구했다. 이제 보였다. 아, 어렵네. 이 문제 어렵네. 자, 간다. 자, 여러분들. 요 삼각형 보이시죠? 요만큼. 아, 이 문제 어렵네요. 자, 그럼 요 길이가 2, 2, 2 하니까 6 되는 거 맞습니까, 여러분들? 그러면 요 빨간색 삼각형이랑 전체 삼각형도 6대 10 닮음이겠죠. 맞죠? 괜찮니? 6대 10은 몇 대 몇이지? 3대 5 닮음 맞습니까, 여러분들? 자, 그러면 선생님이 요 길이 구해버릴 거야. 자, 요 길이 또 잠깐 x라고 할게요. 자, 이거는 x 대 2 요렇게 되겠네요, 선생님들. 괜찮습니까? 자, 그럼 내항의 곱 5x는, 아, 좋은 문제다. 좋네. 6, 3, 2, 6. 괜찮습니까? 자, x가 몇 분의 몇? 5분의 6 나왔네요. 아, 여기가 5분의 6이다. 끝났어. 끝났어. 자, 피타고라스 하면 끝나요. 자, 요거 연결하세요, 이렇게. 반지름 뭐였어요? 2였잖아, 맞지? 자, 여기 2. 자, 이렇게. 자, 그러면 요 삼각형, 요거, 요거, 요거. 요거 피타고라스 하면 요 길이가 나오죠? 요 길이 곱하기 2 하면 선분 CD의 길이가 나오게 되겠습니다. 괜찮니, 얘들아? 네, 닮음을 이용했어. 네, 딱 봐도 닮음일 것 같긴 하더라고요. 자, 끝까지 계산합시다. 4는 자, 이거 H라고 잠깐 할게요. 이거 수선의 발을. 4는 CH의 전체 제곱 더하기 5분의 6, 25분의 36이 된다. 자, 선분 CH의 전체 제곱은 25분의 100 빼기 36이니까 64 이렇게 되네. 아, 딱 떨어지네요. 맞습니까? 네, 선분 CH는 5분의 8이 정답이에요. 아, 선분 CH 5분의 8. 근데 이거의 두 배니까 선분 CD의 길이는 5분의 16이 정답이 되겠죠. 알겠습니까, 여러분들? 아우, 좋은 문제예요. 아주 좋은 문제. 질문 잘했어. 네. 닮음 써놔. 키포인트 닮음 이렇게 써놔요.